기록으로 봤을 땐 마지막 조 두 선수 빼고는 다 타수 줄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마지막 조가 갖는 부담감을 보고 있고요. 아, 문정민 선수도 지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카트도로 맞았어요.
오, 카트, 오, 다행이에요.
야.
이게 골프 카트길을 맞게 되면은 오른쪽으로 올라가잖아요.
네.
그러면 안 내려옵니다. 아니, 그런데 지금은 또 운이 좋았네요. 운도 따라야 됩니다.
참 욕심을 부리자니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그렇죠.
아, 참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이 2월 시작하기 전에는 아파트냐 점수냐 <laughs> 이런 얘기를 연습 라운드에도 했었거든요.
<laughs> 예.
그러나 지금 뭐 이 마지막 조 있는 선수들은 마지막 조나 그 앞 선수들은 우승을 바라보는 선수이기 때문에 무조건 공격적으로 가야 됩니다. 또 홀의 위치가 쉬워요.
문정민 선수도 가는 것 같아요.
네. 가는데 지금 러프가 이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예, 강하지가 않아요.
아. 예.
그래서 이제 일단 유틸리티 클럽으로 나왔거든요. 아이언은 잡힐 수 있지만 유틸리티 클럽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린 입구까지 보내놨습니다.
지금도 굉장히 현명한 방법이에요. 그 위치에서 그린을 직접 보려면 페어웨이 벙커가 중간에 딱 하나 있거든요.
예.
자, 오르막 퍼시고
문정민은 성공하면 공동 선두입니다.
왼쪽.
오!
빠지네요. 잘 공략했는데 저 부분을 얘기하는데요.
야, 너무 아쉬워. 그러니까 티샷에서 일단 왼쪽을 먼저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선수 다 오른쪽으로 다 공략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무 맞고 많이 나오는 샷이 이것도 오른쪽인데요.
어?
오른쪽이죠.
오?
오, 이러면은
오호! 그래도 내려옵니다. 야.
이야, 나이스.
야.
이야.
<laughs> 정말 많이 내려왔어요.
네, 그러니까 선수들이 아까 그 보이는 왼쪽 좁은 그 페어웨이 폭 왼쪽으로 감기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이 오른쪽으로 공략을 하게 되는데요.
박혜준 선수 오늘 운도 좀 따라주고 있습니다.
실력도 실력, 운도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 날은 오른쪽 이게 내려오는군요.
와.
이야,
지금 앵글상으로는 야, 이거 숲에 깊이 들어간 거 아닌가 싶었는데.
야, 저것도 운이에요. 저 위치에 보면은 사실 그 법면이, 야, 정말 참 운 좋습니다. 저 앞쪽에 보이는 벙커를 넘겨야 됩니다.
예. 터치는 잘 들어갔어요.
나이스 샷.
오.
좋아요.
야, 박혜준.
좋아요.
아, 약간 지나왔네요.
오. 예.
살짝 내리막이 남았어요. 조금 생각보다는 지나간 거예요.
예.
앞쪽을 원했었거든요.
박혜준의 버디 퍼트. 오, 돌아 나왔어요.
오, 야, 이것도 참, 정말 좋은 위치였는데.
야, 절호의 찬스를 살리지 못합니다.
네.
내리막 퍼트이긴 했지만 충분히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위치였는데요.
네.
야, 아쉽게 격차를 벌리지는 못했어요. 야, 홀을 훑고 나옵니다. 강지선도
오, 오른쪽
오, 오,
나왔나요?
야, 나무 맞고 페어웨이로 또 들어옵니다.
나왔어요. 와, 참,
아, 세 선수 다 이렇게 행운이 한 번씩 좀 있네요.
예. 이 테디밸리 골프 리조트는 정말
남은 거리 84m의 강지선. 아, 방향은 핀 쪽이었는데요.
약간 흘러내리죠.
마운드 타고 내려옵니다.
네, 경사가 있어요. 나이스 샷. 지금도 약간 내리막이 남았습니다. 강지선 선수는 내리막 퍼트고요. 왼쪽에서 내려오는 경사가 있지만 눈에 보이는 건 왼쪽이 높게 보입니다. 그러나 오른쪽에서 왼쪽입니다. 많이는 없어요. 착시가 있는 홀이에요. 나이스 파.
오, 됐어요.
이야, 그걸 집어넣네요.
강지선 버디 3개째입니다. 잃었던 타수 다 만회해요.
이야, <laughs> 대단합니다.
와, 이러면 또 모릅니다.
초반에 정말 많이 흔들렸는데.
예.